네, 박세리 씨가 이사장으로 있는 박세리 희망재단에서 박세리 씨의 아버지를 고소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져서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허주연 변호사님, 이 사태가 발생하게 된 배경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는 것 같아요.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게 이 처음에는 박세리 씨의 아버지가 박세리 희망재단 명의의 문서를 위조한 사문서 위조 고소건으로만 알려져서 충격을 줬었는데 사실 그 이면에 새만금개발청에서 진행하고 있는 대규모 이 관광 레저 개발 사업과 관련이 있는 사업 참가 의향서였다.
네.
이게 밝혀지면서 더 충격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한 업체에서 박세리 씨 아버지와 접촉을 해서 박세리 희망재단에서 이 사업에 참가할 의향이 있으면 의향서를 내라라고 얘기를 해서 박세리 씨 아버지가 박세리 희망재단 명의의 사업 참가 의향서를 냈는데 이 서류가 위조가 됐다는 건데요. 그런데 이 업체는 이 서류를 바탕으로 박세리 골프여제라는 박세리의 이름을 내세워서 실제로 새만금개발청에서 진행하는 이 골프 국제 골프학교 설립이라든가 뭐 골프장 건립, 골프 관광과 관련한 어떤 사업에서 여섯 개 업체로 구성된 컨소시엄에 참여를 해가지고 이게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실제로 됐었다는 거예요.
네.
이게 규모가 삼천억 정도에 해당하는 굉장히 대규모의 어떤 사업으로 이권이 걸린 사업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지금 이런 위조 사실이 어느 정도 드러나는 국면에서 새만금개발청 측에서는 우선 협상 대상자로 해당 컨소시엄을 취소한 상태이고요.
그렇군요. 예.
이 부분은 결국에는 박세리 희망재단 입장에서는 비영리 재단으로서 영리 사업이라고 여겨질 수 있는 이런 개발 사업에 관여할 수 없게 됨이 분명하기 때문에 나중에 혹시 법적인 문제로 더 크게 비화되고 손해가 커지기 전에 이 부분에 대한 문서의 효력을 부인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여기고 재단 측을 피해자로 하는 아버지에 대한 고소를 진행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네. 삼천억이면 상당히 큰 돈이 드는 사업인데요. 새만금 개발청은 왜 허위 문서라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걸까요? 관계자 이야기부터 들어보시죠.
박 씨가 직접 발표를 우선협상 사업자 지정을 하기 위해서 이제 신청자에게 브리핑을 하잖아요. 직접 오셔서 그 피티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박 씨가 당신이 박세리를 대행을 해서 자기가 희망재단 회장직을 역임했고 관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서로가 계속 의견이 있었어요.
마치 희망재단, 희망재단의 의사처럼 이렇게 표현을 해서 서류를 작성하고 거기 도장도 이제 위조해서 날인하시고 해서 그렇게 고소 진행하게 됐습니다. 박님은 희망재단에서 아무런 역할을 맡고 계신 게 없습니다.
설명을 들어보면 박세리 씨 아버지가 직접 나섰기 때문에 쉽게 의심을 하지 못했다는 것 같은데요. 최진봉 교수님, 이 사업자 선정 초기에 확인 절차로는 이걸 좀 발견하기가 어려웠을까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그 부분이 아쉬운 부분이죠. 물론 뭐 박세리 씨 아버지가 와가지고 얘기를 하니까 신뢰도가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예.
그렇다 하더라도 공적인 임무고 이건 절차를 잘 지켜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일단 박세리 희망재단이라고 하는 그 단체가 비영리 단체예요. 그러니까 비영리 단체라고 하면 영리적 목적으로 뭘 할 수 없는 것이고 특히 이렇게 학교를 세운다거나 이런 일을 할 수 없도록 정관상 돼 있다는 거죠. 그런 부분들은 서류를 확인하거나 아니면 이 재단에 직접 전화해서 확인해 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박세리 씨 아버지 말만 믿고 재단에 전혀 확인도 안 하고 정관도 확인해 보지 않고 이런 결정을 내린 게 문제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거는 세금이 들어간 사업이고 그러면 국가기관이라고 하면 공익성을 높이기, 공익, 공익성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이런 부분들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반드시 있었어야 돼요.
예.
그런데 단순히 그냥 박세리 씨 아버지가 와서 피티도 하고 내가 이사장도 맡고 있다고 얘기하고 물론 뭐 명함도 자기가 아니면서 파고 다녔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그런 일이 있더라도 그걸 확인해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공식적으로.
예.
그런 부분들을 하지 못한 부분은 공적 업무를 하는 어, 그 공공기관으로서 역할을 좀 방기한 게 아닌가 이런 비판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김순미 평론가님, 그러면요. 이 박세리 씨 아버지는 박세리 씨와 이제 상의도 없이 어떻게 보면 이런 큰 일을 벌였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일단 박세리 씨 부친 측에서 뭐 해명을 하고 있는 것은 당시 시공사 측에서 얘기를 하기를 국제 골프학교 설립을 하려면 박세리 희망재단 의향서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자신이 동의만 해줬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도장을 위조한 게 아니라 예전에 이제 세리 인터내셔널 회장 시절에 만들었던 그 도장을 썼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사실 도장이라는 거는 뭐 찍혀 있는 걸 확인해 보면 금방 알 수 있는 것이고, 과연 위조가 안 된 건가, 위조가 안 됐으면 이렇게 어, 의향서가 취소가 되고 새만금 개발청에서 취소를 하고 이랬을까, 예, 사문서 위조로 고소를 당했을까, 이런 부분을 뭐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이런 부분은 이제 뭐 어, 특별히 검증하는데 어, 그렇게 공을 들이지 않아도 어, 충분히 밝혀질 수 있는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허주연 변호사님, 이 박세리 씨도 이제 현재 상황에 대해서는 이제 인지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큰데 앞으로 좀 어떤 입장을 취하게 될 것 같습니까?
일단 지금 이 고소 사문서 위조로 고소된 것은 박세리 개인이 피해자가 아니라 박세리 씨가 이사장으로 있는 박세리 희망재단이 피해자로 해서 사문서 위조죄로 아버지를 고소를 한 상황이고요.
예.
그렇다고 하면은 사실상 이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 문서 자체의 효력을 부인하는 것이 이번 고소의 목적이다라고 한다면 뭐 박세리 씨 개인이 아버지에 대해서 가진 어떤 소통의 부재라든가 개인적으로 혼란스러운 감정이라든가 부녀관계의 갈등 이런 것들은 차치하고서라도 어쨌든 처벌이 목적이 아니고 효력만 부인이 된다고 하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박세리 씨가 이사장으로 있는 재단 측에서나 박세리 씨 개인이 뭐 탄원서라든가 뭐 처벌 불원서라든가 일종의 합의서라든가 이런 식으로 형량을 감경하기 위한 어떤 제스처를 취할 가능성도 저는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왜냐하면 어쨌든 이게 유죄로 판명이 나, 만약에 난다라고 하면 문서 자체의 효력을 부인하고 희망재단이 이 사업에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다는 것까지만 확인이 된다고 하면 희망재단 측으로서도 더 이상 큰 손해는 없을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그런 의사표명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박세리 씨 부친 고소 사건을 둘러싼 이야기 살펴봤습니다. 워낙 유명한 선수였던 딸과 또 아버지 간의 문제인 만큼 세간의 관심이 뜨거운데요. 이 법적 갈등이 어떻게 마무리될지는 더 지켜봐야겠습니다.